자, 저를 먼저 보시겠어요? 자, 제 드림백이 지금 제가 세팅을 방금 해놨거든요. 자, 아무것도 없다는 거를 이렇게 확인시켜줍니다. 애들 손도 집어넣으라 하고, 이게 좀 작으니까 유치부 머리도 한번 집어넣어보고, 어쨌든 또 <laughs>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를 눈으로 확인시켜 준 다음에, 자, 보세요. 제가 먼저 꺼냅니다. 자, 꺼낼 때 안에 분명히 이게 새 거라서 좀 뻑뻑할 거예요. 그래서 조심하시고요. 분명히 아무것도 없었는데 제가 이렇게 뺍니다. 하나, 다시 손을 집어넣고, 둘, 새 거라서 좀 그러네요. 자, 둘, 다시 하나 더 빼냅니다. 자, 셋 하고 제가 이거 세워놓는 이유는 시각 효과죠. 이렇게 눕혀놓은 거, 내려놓은 것보다 세워놓으면 어떻게 이게 이 안에 다 들어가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걸 지금 세워놓고요. 자, 새 거라서 좀 조금 말을 안 듣네. 자, 세웠단 말이죠. 그럼 여기서 끝이라고 생각하면 대부분의 아이들은. 근데 끝이 아니라 우리 보라색 한번 줘보실래요? 보라색 한 번. 아니, 그렇게 던져주십시오. 예. 이걸 달라고 하는 이유는 제가 이 색깔까지 마지막으로 했거든요. 자, 이걸 하나 색을 한번 보여줍니다. 보여주고 나서 제가 아무것도 없다는 걸 확인시켰죠. 보여주고 나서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접어요. 우리가 말아놓았던 느낌 있죠? 그 느낌으로 비슷하게 말아줍니다. 이렇게 두툼하게. 좀 비슷하죠? 지금 이 단계까지 하시면 좀 비슷하게 생겼죠? 이거를 제가 주문을 외워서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강남이다. 뭐 강남 학교도 얍! 하고 나서 제가 이거를 집어넣어요. 빼냈잖아요. 일단 사람들은 이 안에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으면서 막 이렇게 주문을 해서 막 이렇게 부들부들 뜨면서 오 하면서 막 꺼내는 거야. 똑같은 거 꺼냈습니다. 꺼내면서 이게 조심하시고요. 흔들어주면서 펼쳐주는 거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작업을 했기 때문에 알지만 처음 보는 아이들은 전혀 모르겠죠. 이거를 하나 다시 주문, 이게 예를 들어 뭐 이제 그 다음 색깔이 녹띠다. 야, 녹띠 나와. 해서 네가 지금 녹띠지? 좋아. 녹띠로 뭐 태권 외쳐봐. 진짜 태권! 헉, 헉! 녹띠가 나오는 거야. 오, 좋았어. 우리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치면서 나가고. 그 다음에 뭐다 누가 좋을까? 노란띠 나와. 노란띠 에너지 하면서 갑자기 노란색이 나온 거죠. 그 아이가 박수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하는 보통 마술의 컨셉은 혼자서 하는 원맨쇼가 아니라 애들 자꾸 불러냅니다. 그러니까 불러낼 거리와 칭찬거리와 부모님의 이 오다가 있었죠. 내 아이가 너무 소심한데 어머니 관장님 요번에 생일 파티 때 특별히 우리 아이, 그러니까 처음엔 잘 몰라요. 근데 체육관에서 마술 파티를 여러 번 하면서 우리 사부님이랑 관장님이 그 특별한 이 체육관만의 뭔가 에너지가 느껴지는 날이 옵니다. 그래서 윙스 마술 파티를 하는 거고요. 다른 체육관은 저희랑 상관없는 곳에서도 그렇게 하시는 곳이 많이 있으세요. 다들 관장님이시기 때문에 그걸 알잖아요. 내 제자가 뭘 원하는지. 그래서 엄마가 내 아이한테 어떤 걸 요구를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캐치했잖아요. 그러면 좋아. 그 아이 흰띠란 말이에요. 지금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성심아 나와봐라. 너 나와봐라. 너는 이렇게 이 아이가 너무 이렇게 틱 증상도 있고 불안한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네가 굉장히 차분하고 뭐 여러 가지 교육적인 말을 멘트를 하고 후 물어봐. 그럼 오! 하고 나서 갑자기 연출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딱 펼치면 이 아이의 어떤 에너지가 마술로 펼쳐진다. 즉, 이렇게 마술 치료라는 것, 치료라는 말 함부로 쓰면 안 되지만 마술을 통해 안정화를 시켜주고 또 마술을 통해 격려를 받는 분위기를 몰아가는 것. 모든 에너지를 그것에 쓰셔야 됩니다. 그래야 체육관에서 하는 이 뭔가 다른 곳에서 할 수 없는 학부모들에게서는 최고의 서비스가 이루어진 거죠. 그렇게 해서 딱 박수 받게 나가고, 이게 아이들이 나왔을 때 박수를 받고 나가면 마술하는 지도자가 이 시선이 이렇게 퍼지니까 부담이 없어요. 근데 그 아이는 평생에 언제 이렇게 자꾸 무대에 나와서 축하를 받을 수 있겠냐는 거죠. 그걸 뒤에서 보고 있던 엄마들이 점점 마음이 움직입니다. 아, 이 관장님한테 함부로 해서는 안 돼. 왜 그럴까요? 주변에서 너무 경쟁을 하면서 대비를 싸게 때린다든가 아니면은 너무 급신거리는 거야. 필요 이상으로. 그러니까 엄마들이 기고만장합니다. 저쪽 관장님은 저렇게 나한테 완전 90도인데 이 관장님 뭐지? 지도자의 프라이드가 점점점 떨어지는 거죠. 그러다가 좋다. 그게 대세라면 어떡하겠냐. 자꾸 내 아이들이 떨어지면 안 되니까. 그러다가 토요일날 이런 마술 파티나 특별한 어떤 내 제자의 행복한 마음을 위한 낮아짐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건 진짜 낮아진 게 아니죠. 엄마들이 감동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하지 않아도 소개가 들어옵니다.
근데 그걸 속에 들어왔다고 해서 그 마술 만족하신 엄마가 애기 엄마 거기 한번 보내봐 라고 했을 때 거기 보내봐 라는 뜻이 그 체육관에 그 마술 때문에 가봐라는 뜻일까요? 아니라는 거죠. 마술을 통해 우리 체육관의 지도자의 어떤 그 뭔가를 봤다는 거죠. 아, 예전에는 무술로 승부했는데요. 지금은 평일은 당연히 무술입니다. 근데 주말에는 뭔가 그 관장님이 가지고 있는 내 제자들을 향한, 자기 제자들을 향한 뭔가 something이 있다, 뭔가 스페셜한 것이 있다는 것을 그때 보여주는 거예요. 항상 발표와 같은 엄마들이 와서 만족하고 그걸 이렇게 이 구두로 소문을 내듯이 주말에는 우리 지도진의 어떤 그런 그 제자들을 향한 그 쇼맨십이 단순한 쇼가 아닌 어찌 보면 그 사회성이 소통으로 이어지는 것을 발견하게 만듭니다. 저는 그것을 추구하고 있고 이제 뒤에 마지막 시간에 제가 가맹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드릴 때 의무적인 것은 전혀 아니죠. 왜냐하면 이게 한 번씩 가맹이 되게 되면 거기에 대한 서비스가 계속 전달이 되기 때문에 그건 만족하시는 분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진행됩니다. 관장님 가지고 계신 것들이고요. 한번 꺼내보세요. 만드신 거. 예. 꺼내보시고 끝에 부분을 잡고요. 지금 튕겨나온 부분 잡으시면 안 되고요. 중간에 이렇게 한번 적으실래요? 여기를 잡으시면 안 되고 요 위에 부분. 지금 다 완성된 건 아니잖아요. 까만색이 완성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 부분을 잡으셔야 돼요. 이 부분. 지금 이렇게 돼 있는 분 있잖아요. 여기를 잡으시면 안 된다는 거죠. 여기를 잡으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잘 만드셨네요. 이 끝부분을 잡아보세요. 잡으시고 한번 탁 던지면 안 돼요. 그럼 빠져버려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강약 조절을 이렇게 던지면서 싹 감아 올리셔야 됩니다. 마치 휙 하면 실이 끊어지는 걸 의식을 하고 끊어지지 않게끔 힘을 분산시켜서 올리는 작업 있죠. 그렇게 하셔야 돼요. 예, 탁, 탁 삼각형으로 끊어지는데 원을 그리면 안 끊어집니다. 한번 해보실까요? 던지면 시작. 원을 그리면서 안 끊어지면 성공한 거예요. 이게 에너지죠? 이까지 가는데 올리시면 안 되고 이 끝에 갔을 때 쫙 원을 그려야 되는데 이게 아마 이게 출렁출렁 꿀렁꿀렁 움직이면 그거 안 되는 거죠. 탁 하면서 탁 밀어 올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잡아야죠. 반대에서. 자, 딱 빼보세요. 탁 했을 때 안 빠지면 너무 길게 되시면 안 빠질 수 조심하시고. 자, 안 빠지면 힘을 하지 마세요. 자, 내려놓고 그 다음 거 딱 잡아서 또 중간에 잡고 또 돌립니다. 탁 돌리면서. 네. 탁 잡으세요. 네, 그렇죠. 탁 당기시고 그리고 내려놓으시고 다시 끝에 잡고 휙 돌리시고. 자, 그리고 마지막 흰색 잡으셨죠? 자, 흰색 안에는 뭐가 있나요? 네, 색종이.
인터넷에서 이거 하면은 이렇게 그 있어요. 색종이가 있단 말이에요. 그때 잡고 이때는 돌리는 게 아니라 위로 던져서 탁탁탁 치세요. 그러면 안에 있는 게 나옵니다. 이렇게 돌리면 안 빠집니다. <laughs> 돌렸다가 막 흔들어 주셔가지고 색종이가 막 퍼지는 거, 마치 이 안에 있는 이 골고루 들어있는 색깔들이 잘게 잘게 쪼개져가 안에 들어갔다는 현상이죠. 예, 그렇게 해서 합니다. 너무 많이 하시면 청소하기 힘드시니까. 드림백 한번 보실래요? 자, 네. 자, 이거 제가 새 거예요. 근데 지금 찢어졌죠? 불량이 아닙니다. 이게 원래 이게 잘 찢어집니다. 그래서 본드로 이렇게 붙이시면, 풀로 붙이시면 되는데, 저는 이걸 오래 쓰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이 끝부분, 모서리 부분을 스카치 테이프로 미리 발라놓습니다. 안에도 같이. 그래야 오래 쓰거든요. 이거 그렇죠. 아이고, 자, 이게 잘 찢어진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자, 요거를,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끈 부분이 위로 올라오도록 이렇게 위쪽으로 가도 상관없어요. 아래로 하든 자기는 알면 됩니다. 노란색, 파란색. 자, 이렇게 기억하세요. 요것도 시행착오 필요한데 줄여줄게요. 빨주노초 파남보로. 빨주노, 초, 파. 이렇게. 아니면은 띠 순서로 파란색이 높으니까 녹색, 그 다음에 노란색이 제일 낮으니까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띠 순서로 합시다. 외우기 쉽게. 이렇게 해서, 자, 끈이 있는 부분이 위로 올라가도록, 끈이 있는 부분이, 고리가 있는 부분이 접었을 때 위로 올라가도록, 끈이 있고 고리 있는 부분 위로 올라가도록 이렇게 해주세요. 자, 그랬을 때 보세요. 자, 뭐가 그렇지?
파란색이 파란색이
네? 아니, 두 개 들어있어요?
파란색이 두 개인데. 아, 나와 있네. 노란색이 두 개 있지.
그거 뭐, 환불 안 됩니다.
노란색이지.
<laughs> 노란색이 두 개지. 노란색 세 개예요? 바꾸세요. 어차피 노란색이면, 예, 한 개. 전자레인지 바꿔주세요. 자, 여기 전자, 예. 아, 감사합니다. 이게 서로 좋네요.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laughs> 따져야겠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보세요. 자, 들었을 때요. 지금 이게 안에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걸 들어왔다고 상상해보세요. 자, 들어왔는 상태다. 자, 그러면요. 손가락을 이렇게 집어넣고요. 지금 왼손이 딱 잡아줘야 돼요. 그리고 오른손이 보세요. 오른손이 이렇게 제낍니다. 이렇게. 제낄 때 두 개가 올라오지 않도록 한 개만 싹 올립니다. 이 상태죠. 이 상태에서 오른손이 여기 보면 끈이 있어요. 끈을 탁 올립니다. 안 올라가? 그러면 요 밑에 있는, 제가 뒤로 좀 갈게요. 자, 밑에 있는 고리를 중지로 같이 긴 끈과 동그란 부분을 같이 위로 탁 올립니다. 이렇게 딱 이런 식으로. 여기 있는 M자 모양의 고리는 이 접혀 있는 부분을 올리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위에 있는 긴 선은 끌어올리면 양쪽에 문을 열어줍니다. 이렇게 보세요. 이런 식으로 열어줍니다. 그러면서 다 폈다 싶으면 왼쪽에 쥐고 있는 손을 힘을 좀 빼줍니다. 그럼 올라오죠. 이런 식으로 올라옵니다. 근데 이게 덜 돼서 이렇게 오면 안 되겠죠. 어떻게 해요? 이 뚜껑이 완전히 다 이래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올라오면 옆에서 보면 이게 좀 들통나잖아요. 그래서 문을 완전히 닫은 다음에 손을 놔줍니다. 그리고 내려주시고, 자, 그래서 똑같은 방법으로 자, 다시 손을 넣어서 제껴줍니다. 근데 이걸 저도 좀 당황이 되는데요. 이걸 뒤집어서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찢어버려요. 그냥 막 <laughs> 긴장해가지고 막 없는 마술도구로 만들어낸다고. 그땐 긴장하지 말고 이제 방향 돌려주면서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근데 실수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열었습니다. 안 잡혀. 그때는요, 긴장하지 마시고 이거를 저는 어떻게 했더라? 이거를 이런 식으로 바꿉니다. 안에서. 그러고 나서 제끼면 되잖아요. 근데 이게 경험의 이 미숙함이죠. 경험이 없다 보니까. 만약에 뒤집어졌다, 실수로 그럴 수 있거든요. 그때는 안 잡힌다 하면 이거를 이렇게 빼면 안 돼요. 밑에서만 절대로 안 됩니다. 됩니다. 해놓고 방향 바꿔주면 됩니다. 이렇게 바꿔서 방향을 틀어주면, 실수로 이렇게 오면 어떻게 될까요? 뒤로 오면. 이게 좀 실패한 거죠. 그때는 예, 그렇죠. 좀 돌려가지고 잘 빼셔야 돼요. 예. 그래서 올려주시고, 자, 마지막 세 번째도 잘 당겨주시고요. 이걸 안 잡으면 어떻게 될까요? 꽉 잡으면 안 들리겠죠. 확 힘주면 안 됩니다. 살짝 잡으신 다음에 제끼시고, 먼저 뭐부터 합니까? 이거 긴 거 있죠? 긴 거를 딱 손가락 집어넣고 나서 이 집게, 이 검지로 고리 잡고 탁 당겨 올리시죠. 당겨 올리죠. 같이 말려 올라갑니다. 잘 안 돼요. 새 거니까 그런 거죠. 자꾸 만지시다 보면 나한테 익숙해져요. 그러면서 문을 더 닫아주면서 탁 올립니다. 저는요, 마술도구 처음에 드림백을요, 한 3개는 망가뜨렸어요. 저도 이 손이 두꺼워하게 뭐 이렇게 익숙하지 않은 부분이고요. 저도 뭐 대회 선생활 하면서 천지 뭐 저는 마술이라는 거 할 거라고 상상도 못했죠.
없는데.
실수로 이렇게 넣으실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넣으면 이제 막 당황스러운 거예요. 이거 해야 되는데 손에서 안 잡히는 거야. 자, 그럼 곤란하다는 거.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반드시 넣은 걸 미안해 못 넣었어요. 이거 넣었죠? 자, 그리고 잘 넣어줍니다. 넣어서 딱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이게 지금 마술할 수 세팅이 된 거예요. 이게 끝. 되신 거예요. 자, 지금 눈을 좀 감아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이제 마술 시작할 때는 이제 이게 이 뚜껑이 이게 딱 돌아진 상태에서 아이들 안 보는 상태에서 이렇게 준비를 하겠죠. 자, 먼저 제가 이 옆에서는 원래 사람이 있으면 안 돼요. 아시죠? 네, 각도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면 다 이분들은 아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하기 때문에 옆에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앞에 있는 제자들은 모릅니다. 한 개만 들고 있는 걸로 보이겠죠. 그래서 보통 저는 상담할 때 얘가 좀 꺼리는 거야. 나를 막 견제하죠. 갑자기 첫날부터 다리 째게 할까봐 하고 막 갑자기 뭐 빠따들까봐 우리말 막 매료될까봐 그런 거 아닌데. 그래서 제가 접근을 하기 위해서 요건 간단한 거니까 애들도 알지만 유치부와 저학년 모르잖아요. 그래서 자, 이게 지금 너의 마음이야 라고 줍니다. 받아볼래? 안 받는 애들도 있어요. 그러면 어머니 이거 하나 받아보세요 하고 어머니 줍니다. 그러면서 보세요. 이걸 같이 말아서 넣어줍니다. 이렇게 한 개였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작게 만들어서 이렇게 끼우니까 모른다는 거죠. 이렇게 잡으셔야 됩니다. 손은 이렇게 잡으면 표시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잡습니다. 잡고, 자, 각도가, 자, 이게 일반 너의 마음이야. 한번 받아볼래? 받으면 주고 안 받으면 엄마 주면 됩니다. 받는다고 치고, 그러면 이게 제 줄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줍니다. 두 개. 이거 꽉 집으면 몰라요. 꽉 손을 쥐어줍니다. 자, 그리고 자, 한번 주문을 외워볼까? 아브라카다브라. 야, 펼치면 두 개. 애가 놀라는 거야. 일단 그래, 니는 혼자라고 생각했지? 근데 혼자가 아니야. 관장님의 마음도 준 거야. 그러고 나서 이제 이걸 제가 이쪽으로 잡습니다. 이미 두 개가 있단 말이에요. 잡고 딱 주면서, 자, 이것도 한번 잡아볼래? 각도 상황입니다. 각도. 그래서 이거 잡아볼래? 잡습니다. 두 개. 딱 잡았어요. 잡아 흔들어줍니다. 모르겠죠? 그러니까. 잡아요. 꽉 잡으면 흔들어줍니다. 자, 태권도장에서는 혼자라고 생각했겠지만 관장님의 마음도 있고 또 저 밖에 봐봐. 친구들도 있지. 같이 마음이 전달된다. 볼까? 자, 네 개. 그래, 그게 떨어진 거야. 일부러 고의적으로. 왜 그럴까요? 그럼 좀 주워 줄래? 그러면서 제가 옆에 준비했던 거를 딱 끄집어냅니다. 이거 준비했던 거 끄집어내고, 그리고 고마워 하고 하나. 자, 너의 마음, 관장님의 마음, 또 뭐 엄마가 너를 보고 운동 열심히 해서 네가 건강해지는 그 부모님의 사랑의 마음, 그리고 우리 사부님의 마음 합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딱 하면 이렇게 갑자기 큰 하트가 되는 거예요. 이걸 아이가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아, 뭐 사기쳤다, 막 이런 생각 안 합니다. <laughs> 그렇게, 그러니까 보통 이제 아이들이 왜 그러니까 아빠 잘못이에요. 왜냐 어릴 때부터 일관성 있게 탁탁 딱 상도 주고, 잘했어, 너 최고야 하면서 어떤 부분에서 딱 혼이 나야 되는 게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아, 술 먹고 기분 좋으면 다, 아, 용돈, 뭐 선물, 이래 버리면 애가 망가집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떤 아이들이 사기라고 하는 애들은 유심히 보면 평소에 부모님에게부터 상처를 좀 많이 받는 게 대부분이에요. 대부분 부모들한테 여러 가지 약속이라는 것과 실천이라는 것을 부모를 통해 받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희는 상담할 때도 어머님한테 이 마술을 보여주고 나서, 어머님 저희는 항상 일관성 있게 이 아이의 어떤 행동 패턴을 보면서 좀 이제 사회성이 좀 부족하면 또 사회성이 개선될 때마다 칭찬하는, 이게 마술을 보면서 왜 그런 말이 나오냐면 아이가 마술에 반응을 했잖아요. 첫날부터 운동에 대한 반응을 안 합니다. 웬만한 아이들은 친구 따라 막 오는 아이들 다 이렇게 있는 거죠. 부모님 모릅니다. 한 개만 딱 끼고 있지. 그래서 자, 이렇게 줍니다. 자, 주면서 자, 손에 올라갈 때는 어떻게 보세요? 올라갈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어줘요. 그렇죠? 자, 줬다 치고, 자, 꽉 잡아, 여러분이 잡아보십시오. 잡았다 치고, 자, 펼칩니다. 통 튕겨나오죠? 일단 애가 반응을 해요. 반응 안 하면 애가 아닙니다. 자, 그러면서 너무 심각한 아이죠. <laughs> 그러고 나서 그걸 이제 다시 두 개를 주면, 이 손을 이렇게 두 개 반대쪽 잡고, 자, 하면서 잡아서 이렇게 줍니다. 이렇게. 이 두 개인지 알지? 이거 왜 알겠습니까? 네 개인지. 이렇게 주고 흔들어줍니다. 탕 하면서 한 개 흘려주세요. 그러면 그걸 좀 주워보자 하면서 제 손은 반대쪽으로 가가지고 쭈꾸미를 잡아주고, 자, 어때? 여러 가지 마음이 있지. 이 마음들이 하나. 자, 이 뚜껑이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잡아주시면서 여기에 싹 올리기 때문에 몰라요. 모르죠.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눌러주면서 셋, 넷, 이렇게 막 눌러주세요. 이게 좀 튀어나오죠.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자, 주문을 외우면서, 자, 예를 들어 뭐 길동이다. 자, 길동아, 길동이의 마음과 누구의 마음과 누구의 마음이 있지. 왜냐하면 학년에 따라 유치부에 따라 다르니까. 자, 관장님이 너희들의 마음을 하나가 되게 만들어줄 거야. 너는 이제 혼자가 아니야. 이러면서 너는 이제 이곳과 함께 너의 성장은 이 체육관과 함께 하는 거야. 내가 널 지켜줄게. 도와줄게. 그러면서 쫙 펼쳐줍니다. 이렇게 뒤집어서. 자, 뒤집어서. 자, 넣어주세요. 네. 이거는 엄마들이 이때까지 어머님들이 이걸 보고 등록 안 한 적이 없어요. 이걸 잘 보여주지 않죠, 물론. 이게 없어도 등록을 해요. 상담하면서. 근데, 아, 안 되겠다 싶으면 이제 1탄, 2탄 준비해 놓는 거죠. 오늘 2탄 저 딜라이트 있는데, 딱 옆에 딱 놔두는 거예요. 옆에다가. 이게 재밌고, 또, 교육적으로도, 또 감상적으로 다가갑니다. 네, 이렇게. 끝.